안녕하세요. 오늘은 염혜란 씨 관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염혜란 씨는 마흔세 살입니다. 영국 배우자 탤런트죠. 염혜란 씨의 모습이고 그 옆에 있는 게 닭입니다. 물형관상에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흔한 게 바로 닭상입니다. 인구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닭상이라고 합니다. 열 명 중 네 명이나 다섯 명은 닭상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긴 게 닭상이냐? 얼굴이 좀 깁니다, 닭상은. 그리고 상근이 좀 낮습니다. 상근이란 것은 눈과 눈 사이 이 부분을 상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는 단단하고 입은 좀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닭상을 타고 나면 어떤 습성이 있냐면, 닭상은 저녁잠이 많고 새벽 굉장히 일찍 일어납니다. 그리고 인정이 많고 부지런합니다. 여기 이, 이게 지금 백조입니다. 이게 닭이고요. 백조는 우아한 동물이죠. 닭상은 좀 투박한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닭상은 큰 부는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생활하면 작은 부는 취할 수가 있습니다. 염혜란 씨가 닭상이기 때문에 주연 배우보다 조연 배우 많습니다. 그리고 운명적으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주연 배우가 되려면 이런 백조상을 타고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염혜란 씨 관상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